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우의 수 대단원 어, 학습평가를 풀어보겠습니다. 어, 일 번 서로 다 어, 주사위 다섯 개 중에서 동시에 어, 세 개를 던져서 합이 사 이상 육 이하이다. 그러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어, 이렇게 생각해요. 음, 사 이상이니까 사 이상 오, 육 이하 이렇게 되겠죠. 그럼 사가 나오는 경우 찾아볼까요? 사가 나오는 경우는 일, 일, 이밖에 안 되겠죠. 더 안 돼요. 근데 일, 일, 이가 어떻게 나오면 첫 번째 이 자체가 일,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경우수가 어떻게 나오죠? 세 가지가 나올 수 있죠. 이게 움직일 수 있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오가 나오는 경우는 그러니까 똑같은 게 두 개고 다른 게 하나면 세 가지예요. 그러죠? 그럼 오가 나오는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일, 일, 삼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원래 일부터 가는 게 편해요. 이런 거는. 그 다음에 일, 이, 이 이렇게 늘려가면 되겠죠. 그럼 보면 오, 요것도 세 가지, 요것도 세 가지죠. 위에랑 똑같은 모양이니까 그러니까 여긴 총 여섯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육, 여섯 가지. 그럼 육이 나온다는 거는 일, 일, 사 될 수 있죠. 그 다음 하나씩 하나씩 옮긴 사에서 하나씩 주는 거예요. 일, 이, 삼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삼에서 또 하나 주면 이, 이, 이까지 올 수 있죠. 그러죠. 그럼 이 가지는 몇 가지죠? 위에서 봤으니까 세 가지. 여기는 한 가지. 근데 일, 이, 삼은 다 다르잖아요. 일, 이, 삼을 서로 다른 거를 서로 다른 거 할 때 일, 이, 삼, 일, 삼, 이 이렇게 주는 가지는 삼 팩이죠. 그랬을 때 몇 가지? 여섯 가지가 되죠. 그럼 여기 열 가지. 어, 그러면 세 개 더하면 몇 가지죠? 열다섯, 열아홉 가지가 됩니다. 혹시나 모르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번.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에서 A에서 B, G, A 지점, 지점 A에서 지점 B를 통해서 가는 가지수. 그럼 A에서 B로 갔다가 D로 갈 수도 있고 A에서 C로 갔다가 D로 갈 수 있죠. 그럼 A에서 B를 가는 경우가 세 가지, B에서 D 가는 거 두 가지. 그러면 여섯 가지가 나오고 A에서 C 두 가지, C에서 D 네 가지, 총 여덟 가지. 그럼 두 개 더하면 열네 가지가 답이 되죠. 삼 번. 다음 그림 중에 서로 평행하고 거리가 일인 두 직선 중에서 간격이 일인 점 다섯 개가 있다. 위아래 다섯 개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각 직선에 두 개를 택해서 여기서 두 개, 여기서 두 개를 택할 거예요. 그래서 넓이를 만들어라. 넓이가 이인 삼각형을 만들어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잘 모르지만 그 그걸 해야겠죠. 어, 윗면에서 몇이 나올 거고 윗면 밑면이 나오죠. 그럼 이 넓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 돼요? 사다리꼴이 되죠, 우리가. 그렇죠. 그럼 사다리꼴이가 되니까 어, 사다리꼴을 넓이를 어떻게 구하죠? 이분의 일에 우리가 윗면을 A라고 하고 밑면을 B라고 할게요, 길이를. 그럼 A 플러스 B가 이가 되죠. 결국에는 A 플러스 B가 몇이 된다? 아, 아닌데? 뭐 하죠? 어, 맞아요. 이게 밑면 곱하기 높, 더하기 곱하기 이, 그 다음 높이 일. 어차피 똑같아요. 그래서 넓이가 이가 되니까 결국에는 A 플러스 B가 몇이 돼야 되죠? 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윗면하고 아랫면에 합이 사가 돼야 돼요. 그러면 될 수 있는 게 첫 번째 거. 이 A는 어떻게 돼요? A가 A 플러스 사, B가 사가 된다는 거는 일, 삼이나 또는 이, 이나 삼, 일이겠죠. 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일, 삼은 뭐예요? 일, 삼이란 거는 일이 돼야 된다는 거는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돼요. 몇 가지? 네 가지죠. 그럼 삼이 되는 경우는 이렇게 한 가지, 이렇게 두 가지밖에 안 돼요. 그러죠? 곱하기 이, 그래서 여덟 가지. 그럼 밑에 거는 다 똑같죠, 이제. 밑에 것도 똑같겠죠. 어? 이게 잘 안 지워지네요. 밑에 것도 똑같겠죠. 여러분 보면 보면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똑같이 반대로 이 곱하기 사겠죠, 여기는. 그래서 여덟 가지. 그럼 두 가지가 되는 경우, 이가 되는 거예요. 길이가 이가 되는 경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 그럼 밑에도 똑같이 세 가지니까 총 아홉 가지. 그럼 세 개, 이게 더하면 십육 더하기 구니까 답은 이십오 가지가 됩니다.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사 번 갈게요. 음, 서로 다른 필통 네 개 중에서 서로 다른 볼펜 두 개를 넣으려고 한다. 네 개, 두 개를 넣어요. 필통에 많아야 볼펜 한 개가 들어간다 이거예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필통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무조건 선택을 해야 되네. 그죠? 근데 서로 달라. 그러니까 사 피 이네요. 사 곱하기 삼, 답은 십이. 오 번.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색칠한 문제는 네 가지 색깔 칠하는데 인접해도 좋으나 인접한 영역 서로 달라야 된다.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어, 무조건 우리가 어, 뭐죠? 여러분? 아, 밑에 잘린가요? 잘리면 안 되는데 살짝 올릴까요? 어, 이러면 안 잘리겠네요. 보세요. 어, 무조건 제일 많이 접한 데를 먼저 스타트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B가 세 개가 접하죠. 그러니까 B부터 네 개를 색칠하고 그 다음부터는 마음대로 가도 돼요. 그 다음에 많이 접한 거 가도 되는데 어차피 다 두 개씩 접하니까. 그러면 A는 세 가지겠죠. B를 제외하니까 B에 색칠한 거랑 제외하니까 세 가지. C는 A랑 B랑 제외해야 되니까 두 가지. D도 D는 B랑 C랑 제외하니까 두 가지. 그러니까 결국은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되겠죠. 십이 곱하기 사니까 사십팔이 답이 됩니다. 이해됐죠? 육 번. 어, 서로 다른 흰색 모자 두 개, 서로 다른 검은색 모자 두 개. 아, 세 개죠. 두 개, 세 개가 있는데 오른쪽 그림과 같이 모자 그림 여섯 개를 진열하는데 같은 가로줄에 흰색이 어, 같은 색 모자가 진열돼야 된다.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경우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위에가 흰색, 밑에가 검은색. 아니면 검은색, 흰색, 이렇게 두 개가 경우가 나오겠죠. 경우가요. 그럼 이 경우를 생각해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되겠어요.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그럼 흰색은 두 개니까 세 개 중에 두 개를 고르면 되잖아요. 맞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근데 서로 달라. 그러니까 A 모자, B 모자, B 모자, A 모자 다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 주니까 P죠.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어떻게 될까요? 검은색은 세 개 중에 세 개 고르니까 삼 팩이네. 그죠? 근데 일 번이나 이 번이나 자리만 바뀌니까 경우수는 똑같겠죠. 그러니까 곱하기 이 해주면 답이 나오겠죠. 그럼 밑에 거는 삼 곱하기 이니까 육, 삼 팩 육, 삼십육에다 이 곱하니까 칠십이. 됐죠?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에 구성을 잡아야 돼요. 경우의 수는 이렇게 구성을 잡는다고 하거든요. 구성을 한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풀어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런 구성 잡으려면 좀 문제를 많이 풀어야 돼요. 칠 번 A, B, C 다섯 명이 다섯 명이 서로 다른 다섯 명이 딱 오 인승을 타는데 어, 어, 주차 면허가 있는 A와 B만 운전석에 앉을 수 있다. 그 다음에 다섯 명이 앉을 수를 골라라. 근데 이런 문제를 항상 풀 때는 뭐냐면 요 조건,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될 요 조건이에요. 조건을 먼저 해줘야 돼요. 그럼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그럼 운전석이, 여기가 운전석이 있다고 하면 나머지 좌석은 이렇게 다섯 좌석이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런 것도, 이런 문제는 무슨 문제냐면 자리 배치 문제거든요. 자리 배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아까 그 자연수 개수 구하고 이런 문제랑 비슷한 건데, 그럼 따지면 자리 배치라는 거는 뭐냐면 먼저 운전석을 먼저 둬야 돼요. 근데 운전석은 누구만 올 수 있죠? A랑 B만 올 수 있으니까 두 명만 앉을 수 있어요. 그럼 나머지 몇 자리 남아요? 네 자리 남네? 네 자리는 나머지 네 명에서 네 자리니까 사 팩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십사에다 이 곱하니까 사십팔. 어렵지 않죠? 할만하죠, 여러분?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어, 팔 번 풀어볼게요. 팔 번은 어떤 모임에 부부 열 쌍이 참석하였다. 근데 부부끼리는 서로 악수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서로 어, 빠짐없이 서로 악수를 한다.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부부끼리 악수한 것만 빼주면 돼. 나중에 전체에서. 그러죠. 근데 여기서 이제 함정이 뭐냐면 열 명, 열 쌍이 참석했다고 열 명이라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열 쌍이니까 이십 명이죠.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을 합시다. 은근히 많이 틀려요. 그래서 이십 명 중에서 악수는 몇 명이서 한다? 두 명이서 해요. 웬만하면 우린 기본적인 걸 봐요. 선생님 저희는 세 명이서 한대요. 이런 거 없어요. 두 명이서 하니까 이십 명 중에서 두 명을 고르는 거죠. 근데 빼기 뭐냐? 몇을 빼야겠어요? 부부가 열 쌍이니까 부부끼리 악수하는 거는 열, 열, 열 가지밖에 안 되겠죠. 뭐 일, 일 번 부부, 이 번 부부, 삼 번 부부 이렇게 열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열 가지만 빼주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에 이십 곱하기 십구에 빼기 십이니까 백구십에서 십을 빼니까 백팔십이 되겠죠. 혹시나 궁금한 것들은 다시 물어보세요.
음, 구 번. 집합 A가 구글 미트를 할 거예요. 구글 미트 할 때 물어보세요. 집합 A가 A가 일, 이, 삼, 사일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B의 개수를 모두 구하시오. 그러면 어, 겹치는 게 두 개고 그 다음 B는 일부터 칠 사이 여기에 들어간다. 그럼 이것부터 구해야 돼. 이 뜻이 뭐냐면 요 네 개 중에서 두 개랑 겹쳐. 근데 집합이라는 거는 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일, 이가 겹친다고 하면 일, 이랑 이, 일은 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같은 거죠. 그렇다는 건 뭐죠? 순서가 없어. 어, 그럼 P를 써? C를 써? C를 써야겠죠. 그럼 이걸 어떻게 구한다? 네 개에서 두 개를 고른다는 거는 사, 씨, 이죠. 오케이. 이게 보다 가 조건 만족. 오케이, 됐죠? 근데 이제 뭐 하면 된다? 그럼 만약에 일, 이를 뽑았어. 그럼 삼, 사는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럼 부분집합 개수는 아, 그럼 일, 이를 포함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부분집합이니까 포함되는 부분집합이니까 오, 육, 칠을 하면 되겠죠. 오, 육, 칠 세 개니까 이에 삼 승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개수, 가지수가 나오겠죠. 그러면 사에 사 씨 이가 육이고 이의 삼 승이 팔이니까 전체가 사십팔 개가 나오겠죠. 오케이, 십 번. 이게 별이 세 개, 이게 난이도 세 개짜리라도 하나도 안 어려워요. 천천히 하면 돼요, 여러분. 십 번. 부모를 포함한 가족 여섯 명 중에서 부모를 포함한, 아, 부모를 포함한 여섯 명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를 포함한 네 명이 일렬로 서야 돼. 그렇다면 부모는 두 명은 뽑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는, 부모는 포함이 돼 있어. 진장 뽑았어. 부모는 두 명이에요. 두 명이 포함이 돼 있어. 그럼 나머지 몇 명 뽑아야 돼요? 아, 두 명을 더 뽑아야 돼. 몇 명에서? 네 명에서. 부모 두 명 제외하니까. 그러면 몇 명에서 두, 네 명에서 두 명을 뽑아. 됐죠? 그 다음에 일렬로 세우는 걸 가는 거예요. 근데 일렬 세울 때는 몇 명이 일렬 세워요? 부모 둘에 두 명 추가하니까 네 명이 있으니까 사 팩을 곱해줘야 돼. 여기서 헷갈려서 이 팩 곱하면 틀리겠죠? 사 씨 이는 이에다가 사 곱하기 삼에 곱하기 이십사니까 우리가 이제 이거는 이런 건 좀 외웁시다. 아니면 머릿속에서 암산해도 되잖아요. 육 곱하기 이십사니까 백사십사. 이 정도는. 근데 이제 헷갈리다 그러면 하세요. 근데 틀리면 안 되니까. 계산은 어려운 건 아니니까. 십일 번. 어, 남학생 네 명, 여학생 두 명이 일렬로 서려고 한다. 남학생 키가 작은 순서대로 한다. 키가 작은 순서대로. 선생님이 말했지만 순서가 정해져 있다. 정해져 있다는 뜻은 무슨 뜻이랑 똑같냐면, 정해져 있다는 것은 결국은 순서를 무시한다란 말이랑 똑같아요. 무시한다 그러면 뭘 쓴다? 조합을 써야 돼. 이거를 생각합시다. 할게요. 그러면 작은 순서대로 하니까 어떤 위치에 설 수 있다고 할 때 여학생은 상관없어. 조건이 없네요. 근데 여섯 명이 일렬로 서는 방법을 모두 구하시오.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남자를 먼저 세워야 돼. 그죠? 왜냐하면 남자가 조건이 있잖아요. 남자가 조건이 있기 때문에 남자를 먼저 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남자를 세우는 거야. 이렇게. 남자를 네 명을 세워요. 이해했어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어, 남자를 세우는데 남자는 순서가 정해졌기 때문에 이 순, 이 세우는 이 순서는 가지수가 몇 가지일까요? 경우수가 한 가지죠. 그죠? 네 명을 네 명 세우려면 무조건 키 순서대로 서야 되니까 무조건 한 가지밖에 안 나오잖아요, 경우가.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오메 오메 흔들거린다. 죄송해요. 그러면 뭘 생각해야 되냐 우리가. 그러면 음, 여학생을 어디다 넣냐? 여기, 여기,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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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자리에 넣을 수가 있어요, 여학생들은. 근데 여학생 두 명이야. 근데 생각해야 될 게 여학생이 여학생이 진짜 생각을 해야 될 게 어, 이웃해서 될 수, 이웃하는 경우가 있고 이웃하지 않는 경우가 생기겠죠. 이게 뭐냐면 여학생 두 명이 같이 움직여. 이렇게 이렇게 같이 움직여. 이 경우가 있고 아니면 한 명씩 한 명씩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이 경우를 나눠서 생각하면 돼요. 그럼 이웃하는 경우는 쉽겠죠. 이웃하면 두 명이 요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 안 들어가면 되니까 오 피 일이겠죠. 뭐 오 씨 일 해도 되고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 구하면 되니까 오 피 일이겠죠. 그럼 곱하기. 근데 여기서 끝내면 안 돼. 왜냐면 두 명이 이웃한다는 거는 이 두 명이 자리를 바꿀 수 있어요. 이백. 오케이? 그래서 몇 가지? 열 가지. 그럼 이웃하지 않는다는 뭘까요? 이 다섯 자리 중에서 두 자리를 선택하는 거야. 근데 자리는 경우가 다르기 때문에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오 피 이가 되겠죠. 그래서 오 곱하기 사니까 이십. 그럼 다음 몇이다? 두 개 다 하니까 삼십 가지가 되겠죠. 맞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구성을 짜야 돼요. 처음에. 이게 구성을 안 짜고 머릿속에서만 하면 너무 어렵거든요. 여러분 지금 소리가 나는데 의자 소리예요. 좀 양해해 주세요. 어, 그 다음 집합 A가 A가 일, 이, 삼, 사, 오, 육일 때 A에서 A로 가는 함수예요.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함수 F를 구하라. 오케이. 그럼 A를 이룰 때는 어려우면 그려봐요. 한번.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그 다음에 F는 일 대일 대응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정의역 중 오직 한 원소예요. 하나만 되면 돼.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대해서 요게 만족을 해야 된다. 우선 일 대일이라는 건 뭐냐면 서로 다른 걸로 돼야 돼요. 그게 첫 번째. 근데 나는 뭐냐면 음, 이 경우를 만족해야 돼. 근데 이 경우가 뭐야? 치역이 차가 오가 되려면 한 경우밖에 없어. 육하고 일이 나와야 돼요. 무조건. 맞죠? 육 빼기 일밖에 없죠. 치역에서는 서로 뺐을 때 오가 나오는 거는 육 빼기 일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육 빼기 일밖에 안 돼. 근데 우리가 자세히 보면 이 정의역 자체는 몇 차이예요? 정의역은 n 플러스 일에서 n이니까 일 차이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러는 거죠. 일이 일로 가면 이는 뭐로 뭐로 간다? 육으로 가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봐봐. 오직 한 원소 n에 대해서만 만족하면 돼. 그러니까 이때는 n이 뭐냐면 영이라 이 소리예요. 아, 영이 아니라 일이죠. n이 일이란 소리예요. 그럼 일일 때는 이게 만족을 했어. 그러면 나머지 이 네 개는 이 네 개로 일 대일 대응만 되면 돼. 그럼 일 대일 대응 뭐예요? 네 개에서 네 개가 네 개 선택되면 되니까 일 대일 대응은 그냥 사 팩이겠죠. 맞죠? 그럼 우리가 뭐냐면 요 파란색 경우가 몇 가지 나올 수 있냐 이거예요. 그러죠? 그럼 몇 가지 나올 수 있어요? 한 가지 일, 이가 될 수도 있고 이, 삼이 될 수도 있고 삼, 사가 될 수도 있고 오, 육이 될 수도 있고 육, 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사, 육, 사, 오, 오, 육. 총 몇 가지예요? 다섯 가지가 되죠. 그러니까 곱하기 오 하면 답이 나오겠죠. 그럼 몇 가지예요? 어, 계산을 하면 이십사 곱하기 오니까 백이십 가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처음에도 이렇게 구성을 잡아야 돼. 이런 게 구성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런 거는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고, 근데 솔직히 이 문제에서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냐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을 해서 이것만 우리가 이해를 해주면 그렇게 어렵게 풀 것 같진 않아요. 근데 혹시나 궁금하거나 어려우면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또 풀어볼게요. 십삼 번. 네. 어, 어. 일곱 단짜리가 있어요. 아까랑 비슷한 문제예요. 근데 수지가 한 걸음 한 단 또는 두 단으로 간대. 그러니까 한 계단을 가든 두 계단 간대. 그 대신 총에서 몇이 되면 돼? 일곱 계단이 되면 돼요. 어, 그러면 한 단, 두 단. 어, 여기 좀 그러니까 이렇게 할까요? 한 단, 두 단. 음, 한 단이랑 두 단에서 갈 수 있는 경우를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어, 그러면 한 단으로 만약에 일곱, 일곱 칸을 간다면 한 단으로 일곱, 영 이렇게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뭐다? 여기 하나, 오, 이, 삼. 맞죠? 삼, 일. 더 이상은 없죠. 그럼 이 경우만 고르면 돼요, 우리가. 그럼 먼저 첫 번째 걸 구해볼까요? 일, 이, 삼, 사. 네 가지가 나오니까. 그럼 첫 번째 경우 같은 경우는 한 단이 일곱 개니까 칠십칠이에요. 일 가지. 맞죠? 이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곱 개가 있는데, 여기 일곱 자리가 있는데, 아까 문제랑 똑같아요. 앞에 문제랑 비슷해요. 일곱, 일곱 자리가 있는데 일곱 자리에서 일이 한 단이니까 일로 할게요. 일이 일곱 개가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죠? 그럼 이건 한 가지밖에 안 되죠. 그럼 이거는 이 번은 뭐냐면 일이 다섯 개고 이가 하나라 이 소리죠. 그러면 아, 일곱 자리가 아니네요. 더해서 칠만 되면 되니까 헷갈리겠네 이게 오히려. 그럼 이 여섯 개를 총 여섯 번 가는 거잖아요. 여섯 번 중을 가는데 이제 이, 이 경우는 여섯 번이겠죠? 이렇게 여섯 번을 가는데 여섯 번을 가는데 그러면 이가 여기 오든가, 그러면 여기 나머지는 다 일이겠고, 아니면 이가 여기 가든가, 그럼 또 나머지는 다 일이겠죠. 그럼 여러분은 일, 일 자리를 먼저 선택해 주고요. 이의 먼저 자리를 먼저 선택하는 게 낫겠어요. 그러죠. 이의 자리만 선택하면 되겠죠. 그럼 이의 자리를 하나만 선택해 주면 돼요. 어떻게? 여섯 자리 중에 하나. 그럼 두 번째 방법은 가지수가 몇이다? 여섯 자리 중에서 하나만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육 되겠죠. 그럼 여러분 대충 알겠죠? 그러면 삼 번은 어떻게 되겠어요? 총 다섯 자리가 있는데 다섯 번 해서 가는데 이가 나올 수 있는 두 개만 선택해 주면 되겠죠. 다섯 번이니까 이걸 선택해 주면 돼. 그래서 이가 여기 여기 가면 나머지는 다 삼이 되겠죠. 아니면 또 뭐 이가 이렇게 두 개 가든가. 근데 이끼리는 서로 같으니까 순서가 없어. 그러면 다섯 자리 중에서 두 자리만 선택해 주면 되니까 오시 이겠죠. 그래서 십이 되고, 사 번은 이제 세 자리 중에서 한 자리만 일을 넣어주면 되니까, 아, 네 자리 중에서 한 자리만 일만 넣어주면 사시 일. 네 가지. 요 답이겠죠. 그래서 답은 이십일 가지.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네, 갈게요. 십사 번. 이제 세 문제 남았어요, 여러분. 좀만 집중해주세요. 이거 풀고 다음에 이제 익힘책 풀게요. 뒤에. 다은이가 친구 열 명 중에서 다섯 명을 집에 초대하는데 친구를 초대하는 경우수는 당연히 십 시 오가 되겠죠. 순서 초대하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없어요. 순서 없어. 그러니까 십 시 오, 십 시 오는 어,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백오십이 가지. 이건 계산해보고요. 열 명 중에서 두 명이 쌍둥이 돼. 근데 이 쌍둥이를 모두 초대하거나 초대하지 않거나, 그러면 초대한다. 초대하거나 초대하지 않는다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초대하는 경우는 뭐냐? 어, 우리가 열 명 중에서 다섯 명을 초대하는데 쌍둥이 두 명은 초대가 돼버렸어. 그러면 이제 나머지 몇 명이 남아요? 여덟 명이 남죠. 그럼 여덟 명에서 몇 명 초대해야 돼요? 다섯 명 초대해야 되죠. 이거 구하면 되겠죠? 근데 오십, 팔십오보다는 팔십삼을 구하는 게 편하겠죠. 그럼 초대하지 않는다. 초대하지 않는다. 그러면 몇 명 남아요? 아, 이거 반대로 구했네? 제가 반대로 했어요. 여러분 죄송해요. 초대한다. 쌍둥이가 초대됐으면 두 명이 초대됐어. 그럼 몇 명이 남아요? 여덟 명이 남는데 이제 두 명이 초대했으니까 세 명만 뽑으면 되겠죠. 그 밑에 거는 초대하지 않는다니까 어, 두 명을 제외하고 여덟 명에서 다섯 명 초대해야 돼. 어, 근데 이 경우가 결국에는 팔십삼하고 똑같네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곱하기 팔십삼을 구하면 답이겠네요. 그럼 팔십삼 몇이냐? 오십육이죠. 그 다음에 백십이가 답이겠네요. 그래서 백십이 구하면 어렵지 않아요. 살짝 헷갈렸는데 어렵지 않아요. 십오 번. 학생 다섯 명의 이름표를 상자 속에 한 개씩 넣은 후에 임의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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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디가 없어. 어, 이거 그건데 죄송해요 여러분. 응?
뭐야, 왜 이상한 거 없어. <laughs> 다시 다시 할게요. 어, 한 개씩 넣은 후에 임의로 한 개씩 고를 때 다섯 명 중에서 두 명만 자신의 이름표를 구하고 모든 두 명만 같아야 돼. 그러면 여러분 먼저 뭐부터 해야 돼요? 조건이 뭐예요? 두 명은 이름표가 같아야 돼. 그럼 뭐 해야 돼요? 두 명을 뽑아줘야겠죠. 이름이 같을 두 명을 뽑아줘야 돼. 근데 이건 순서가 없잖아요. 두 명을 뽑는, 두 명만 뽑는 거니까. 그러니까 오 씨 이가 가는 거예요. 첫 번째 곱하기. 나머지 세 명은 이름표가 달라야 돼요. 만약에 세 명이 대문자 에이비씨인데 얘들 이름표가 소문자 에이비씨예요. 그럼 여기 경우수를 따지면 A에는 B만 갈 수 있고 B 또는 C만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게 뭐냐면 수형도예요. 수형도. 그림을 그리는 경우. 근데 수형도는 여러분이 보면 이제 좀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정답에 대한 믿음은 좀 떨어지지만 음, 가지수는 좀 적게 나오니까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해요. 그러니까 직접 세는 방법이죠. 그러면 C는, B는 무조건 뭐가 돼야 돼요? C가 되고 A가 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 경우는 A가 되고 B가 돼야겠죠. 그러니까 가지수는 두 가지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세 명이서 어, 세 명이서 자기 이름표를 안 가져갈 수, 안 가져가는 경우 수는 두 가지밖에 안 된다 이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다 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십 곱하기 이니까 몇이다? 이십 가지다. 이렇게 나오겠죠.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서로 다른 상자 다섯 개 중에서 서로 다른 공 네 개를 넣을 때 다섯 개에 네 개를 넣어요. 근데 빈 상자가 세 개가 돼야 돼. 와우. 세 개가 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두 상자에만 넣어야 돼. 우리가 두 상자에만 넣으면 되죠. 그럼 뭐 어떻게 하면 돼? 두 상자를 골라줘야겠네. 아까 위에랑 똑같잖아요. 그럼 두 상자를 고르니까 오 씨 이가 먼저 들어가야겠죠. 그죠? 그다음에 곱하기 두 상자에 넣을 건데, 그러면 사를 서로 다른 공이니까 이거를 두 상자에 넣으려면, 그러니까 네 개를 결국에는 두 개를 쪼개야 돼. 그렇다는 경우는 삼, 일이거나 이, 이거나 일, 삼 이 경우가 있겠죠. 어, 선생님 삼이라고 일, 삼은 같지 않아요? 그죠. 같은데 왜 이걸 쪼갰냐면, 아, 그럼 이렇게 생각할게요. 똑같아요. 그냥 분류만 할게요. 처음에는 분류만 두 가지로 분류만 할게요. 분류만 하면 삼, 이라고 세 개 하나, 두 개, 두 개로 우리가 분류할 수가 있어요. 그러죠. 근데 삼, 일은 뭐냐면 해볼까요? 네 개를, 네 개 중에 세 개만 뽑으면 되겠죠. 그럼 자동으로 하나 남으니까 네 개 중에서 하나, 아, 세 개 뽑는 경우, 아, 선생님 바보였어요. 여러분. 세 개 뽑는 것보다 하나 뽑는 게 빠르죠. 사 씨 일이겠죠. 근데 이 경우는 뭐냐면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으면 돼. 그 다음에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데 두 개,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순서가 있잖아요. 순서가, 순서를 무시해야 돼. 그러니까 순서를 없애줘야 돼. 그래서 이 팩으로 나눠줘야 돼요. 맞죠? 우리가 이렇게 여기까지가 분류야. 그러죠? 근데 이 경우는 뭐냐면 이렇게 끝내면 근데 틀려요.
왜 틀리냐? 왜 틀리냐? 이게 문제예요. 여기서. 상자가 서로 다르잖아요. 근데 우리는 뭐냐면 삼, 일하고 일, 삼은 순서가 삼, 일을 뽑든 일, 삼을 뽑든 똑같다고 생각을 했어. 근데 서로 다른 상자라는 건 뭐냐면 삼, 일을 넣었을 때 삼이 A라는 상자에 들어가냐, A라는 상자에 들어가냐, B라는 상자에 들어가냐, 삼, 일이냐 일, 삼이냐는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뭘 곱해야겠어요, 여기다가? 아, 이게 두 개를 두 개에다 넣는 이 팩을 곱해줘야겠죠, 우리가. 이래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계산이 이렇게 됩니다. 이거 계산해 주면 되겠죠. 이게 몇이에요? 사. 여기는 육에다가 이 팩이니까 삼이겠죠, 밑에는. 그럼 칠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십 곱하기 십사. 그래서 답은 백사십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육 번이 살짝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 번 풀어보고 어, 혹시 모르면 구글 밑에서 한 번 더 물어봐 주세요. 그럼 선생님이 대답을 해줄게요. 그럼 여기까지 하면 어, 경우의 수 대단원까지 다 풀었어요. 다음에는 어, 익힌 책까지 풀어서 말해줄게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합시다. 온라인 클래스 놀지 말고 파이팅. 바이.